네, 안녕하세요. 저기 어제 방송에서 자이스 오빠, 예, 자나 오빠죠. 자나 오빠가 어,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 중인데 정확하게 오늘 어디가 어떻게 아프고 어, 병원비가 치료비랑 뭐 병원비랑 검사비까지 해서 어느 정도 나올 건지 한번 저희 자이스 엄마가 오늘 왔는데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어, 어, 먼저, 먼저 호스피터를 언제 갔고 어디 가 어디 어떻게 게아어서어떻게호스피탈디어다 어디 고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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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어디 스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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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아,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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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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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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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어디 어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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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병원에 갔대요 병원 어디 병원어요디 병원에 갔어 MC에 갔 어디? m c MC 어디? 아... 그 뭐지? 그... 는유에 아니 아니

그 혜택받기가 좀는든 상황이라. 근데 그거 그러니까, 보긴 전에 아마 나 마지마크나 사이 간한테 가봐코로 타임 나와면 빌. 그 그러니까. 빌이 앞에. 어, 어, 가 지금은 그이 문제야. Problem is o u t s i d e in t h c e n e 검사 결과 안 나왔는데 드 어떤 메드신 쓰고 있어? 진짜 막고 내이트이이어 아픈 데가 저기 하트라고? 이다이 기능이 뭐야? 기능이 뭐지? 아 가, 간하고 하, 심장하고 어 지금 간하고 지금 검사를 받았는데 아직 결과는 아직 안 나는데 왔 의사들이 간하고 심장 쪽이 안 좋은 거 같다고 어 이게 그, 그 지금까지 그 매일 병원에서 있는데 그 병원에 있는 있기만 해도 돈을 내야 되잖아. 지금 말고 그냥 병원에 있, 이, 있는 동안 그건 얼마야? 얼마 정도에? 하루하루이렇게내는돈이있을거제는 이제는 이제이는 이제는 이 아직 내가 는는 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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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이야는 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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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는거 nga rada kaotong ako muntat sa mga tambal. Sa usang ako an lang nabalanan. Nagasakit min sigawos. Eh Sa Nga kadla, asa ko asa, ka, taga mga gasto, itong mga nga uh, tagaadlaw nimo nga gasto ka tumana mo muntosan nga. Karon na siyaay mga tambal niya, yeah. Kaya, yeah. Dapat, nga, dapat niya. Bila ya mo mu-kasana? O ba kaya ang tambal udan, ang okay. taga-tigibang. Adili siya ko, adili siya nga tagaadlaw nimo paliton sa day-dayan, palit kag tingog palit kag wala na sa wala asa Karon, ginahay papalitan mo. 아, 우리 폴더가 first, but 이 i r s t e l inside e u n h o r r I b

보어 랑, 랑 하트. 무슨 빌나서 하트? 무가스도 나. 뭐가 니? 뭐이 a d a d 돈이. 시가비 어쨌든 병원에 지금 입원 중인데 그 입원비랑 그 그런 거는 나중에 어, 태어날 날 나오고 지금 현재 그 쓰고 있는 약들 때문에 돈이 필요하다 그는 거잖아. 음. 그 e v e 이 매일, 한3 0 0페소 정도씩 돈이 필요하고 응. 그 약값하고 뭐 왔다갔다 차비하고 뭐 s o s 2 p e s o 비2 pesos, 2 p e s 만돈2 pesos, 2라 e s o 아2 pesos, 2 pesos, 아 p e s o 아2 pesos, 2 pesos, 2 pesos, 2 p 아 s o s 2 pesos, 2 p e s 병원에 그냥 상주하고 있대요. 계속. 그래서, 그래서 차비는 안, 차비는 뭐 필요 없고저뭐밥 먹고 뭐한5 0 0페 정도 약값까지. 어, 어. 그러면은 그 검사 결과는 언제 나온대요? 만제아다음주 다음 주 월요일 날쓰 어떤 사람 됐다고? 어, 그 올라봐 이거 맞았어요, 이거 올 다음 주 월요일이나 어 화요일 날 저희 검사 받은 게 이제 결과 가 나오면은 뭐 이제 결과 가 나오면은 어디가 안 좋다 나오면은 뭐 치료 를 받아야 되는데 또어 그러면 치료도 받고 하면은 그 그때는 돈이 좀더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월요일까지 월요일이나 화요일까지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는 하루 300 페소 정도씩 어 금액이 필요한 상황이랍니다

e m 런스 r s Emmers. After the e m m e r 어, Emmers. e m m 도못 s e m m 어 r s e m m 도 r s Emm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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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에 e r s Emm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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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일주일 아직 안 됐네 그럼? 토요일 왔으니까. 네아 일주일 주일나 일주일째. 어일주일째만있 네. 아. 아. 어, 어쨌든 뭐 저기 치료 아, 네. 검사 결과 나오기 전까지 네. 어 네. 결과적으로 네. 말씀드리면은 이제 네. 어 입원 중이고 네. 이 네. 월요일나 화요일날까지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네. 그때까지 네. 필요한 금액은 네. 하루에 0 0페 정도지. 현재 지금 필요한 금액이 그면은 어, 오늘 1월화뭐3일 정도인데 네. 한 샴페인으 어, 필요하고 네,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이제 치료를 받는데 그때 또다시 추가적으로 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병원에 는 거야? 둘이 같이, 같이 거야? 어... <laughs> 어, 어쨌든 <laughs> 어, 어쨌든 뭐 치료...

어~ 스폰서를 넣어가지고 돈을 잃어본 지 아빠인 도인과 아~, 아 진짜... 저기 찬 엄마가 저기 아들이 입원하고 나서 어~ 돈이 이제 뭐 집에 돈을 싸놓고 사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이제 돈을 여기저기 구하러 다녔나 봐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어떻게든 뭐~ 치료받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했는데 어~ 돈이 더 이상 없는 거고 근데 지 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은 자나 네. 그 오빠 중에 네, 잔나오빠한테 저기 관심하고 그리고 응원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